꽃다운 열여덟 살, 유난히 고운 얼굴을 하고 구남매 중 맏며느리로 바닷가에 시집온 정정여 언니 할머니. 둘째 시누이로 유독 마음씨가 착했던 동생 할머니 이순애 할머니를 운명처럼 만나게 됩니다. 삼 년 뒤 이순애 할머니는 친정 동네로 시집을 가고 거의 매일 얼굴을 보다시피 하고 육십 평생을 살아왔는데요. 영감님들 먼저 떠나보내고 자식들 모두 출가시킨 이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둘도 없는 가족입니다.
애초에 이제 행지관을 정할 때 이제 그리 다 인연이 땡기라. 원래 인연이 있으니까 이리 만나고 행지관이 되고 그리 된 게. 사람 몰라 그렇지.
평생을 싸움처럼 뭐 싸우지도 안 해보고.
또
옳게 씨누뿐 아니라 넘이라도 잘 해갖고 잘 지내야지. 옳게 씨누는 또 특히 더 그렇다 아이가 행지가 인게. 그렇지. 그리 세상을 보내다가 이 세상을 뜨지 떠야지. 뭐 뭐 뭐 찌쭉째쭉 하다 떠먹어서 인간놀이 안 된다. 그제?
두 할머니가 시내에 가려고 버스를 기다린 지 벌써 삼십 분째.
좋아 좋아요. 이뻐요.
<laughs> 많이 버린 것 같아.
아니 한 개도 많이 버린 거 안 같아. 오늘 까따면 업에 가면 할배들한테 뺏기겠는데 어떡하나.
화장하신다고 얼굴에다 화장하신 거예요?
아, 아, 화장을 했네.
이쁘게 보이려고요?
아, 없고 배지 땅땅 나 이런 걸 안 쓸까 싶었어.
얼굴에 뭐 바른 거예요, 그러면?
아이고 안 타는가.
선크림이요?
어머.
태양열.
그래서 골라놓게 굽는가 이상한가.
이뻐요 이뻐요.
이뻐요.
이쁜 게 내나 업에 가서 오늘 뺏길까 싶어 할배들한테. 그게 내가 걱정스럽던 지금 가만 생각을 한 게.
음. 아이 빗자가 어제 네가 이쁘다 크는가.
아니 아니지.
참말이가.
응 참말이야.
아이고 머리 같다.
한 시간에 한 대씩 다니는 버스. 그나마도 사람이 없으니 요즘엔 더 늦어져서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.
여섯 시 반에 있고.
드디어 버스에 오르는데 뭔가 문제가 생긴 걸까요?
큰일 났다 야. 벌써 이것 신고 안 타.
덜렁거리던 신발 밑창이 말썽인가 봅니다.
동생 차봐라요. 저거 그거는 그거는 뭔가 같다.
그렇다. 아이, 그러면 내가 두 개 다 떼피고 가라, 그니까.
그럴까?
어. 두 개.
결국은 두 쪽 다 신발 밑창을 떼내는데
두 개 아, 그까지 그 문제는 참.
<laughs> 아, 이 큰일 났다, 야.
뭐?
이거는 저거.
시장 가서 이쁜 거 한 개 사 신고,
응. 아, 그래도 오늘 한 사기라고 마음 묻는데, 그게요.
새 신이 신고 싶어서 괜찮은 신을 착 째피고.
아유, 내 참, 해하는 꼴을 다 보고 다갔다, 참.
웬만해선 고쳐 쓰는 게 익숙했던 인생. 하지만 동생 성화에 큰 마음 먹고 새 신을 사야겠다고 마음 먹습니다.
얼른 꼭지로 매야, 그걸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, 발딱 했는가. 참 해안에다 신발도 물리고.
그 어찌해서.
그러면 돼.
꼬불꼬불한 길을 한참 달려 도착한 남해읍.
아이고, 주저앉을라 한다구만.
왜냐, 오늘 더 멋지다, 그냥, 신발이.
주저앉을라 해요.
신발 더 멋지네.
이게 멋지긴데. 이게 멋지나?
어, 머리 같아요.
밑창 떼어버린 신발이 영 어색한데. 차 많은 시내에 나오자 성격 급한 언니가 걱정되는 동생 할머니. 아이들처럼 손을 꼭 잡는데요.
아이고, 막 사라 해놨나.
응, 저 타온다.
좋았어. 내 자빠질까 싶어 그러네.
자빠질라서 와서. 자빠질라서. 더벅더벅 해서 한 게.
아, 넘어질라 해서요?
아, 이, 이는 안 보고.
일단 신발을 사 신어야 안전하게 장을 볼 수가 있겠죠?
해는 신을 사야 돼.
이 참 이쁘겠네. 어이.
음, 이렇게.
뭐이 굽다 샀네, 그치. 근데. 뭘 샀고?
안 떨어진 좀, 좀 실용쟁을 사야 돼.
이 신이. 어머니 안 그러면 이런 거.
안 크네, 안 크네.
예쁜 것보단 평생 튼튼하고 편한 신발만 신어왔습니다.
안 크다, 이거. 예. 그건 좀 크다.
아이, 커야 된다. 누가 주네?
내가 사신 좋게.
아, 나 내 신발로 샀네.
동생이 사주지.
아이, 고맙다. 우리 동생이 그렇구나. 동생,
예?
동생이 사줘놓은 게 더 발이 날래다.
그렇지.
시누이가 사준 새 신을 신고 기분이 좋아진 언니 할머니.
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딱.
받은 사람이 기뻐하면 준 사람은 더 기쁜 법.
이게 어찌 모르기라.
이제 본격적으로 장을 보는데요.
이거, 이것만 두 마리 주게.
진짜 만들고 난
이, 이, 이.
돈짜리 차고.
돈짜리 차고 있어. 돈짜리 차고 또 오늘 또. 어? 아, 그거. 오천 원치.
둘이 있어 뭘 해도 외롭지 않습니다. 며칠 뒤 다시 찾은 시누이 동생 할머니는 밭에서 풀베기에 한창이었는데요.
문디 풀이 이시킨데 어디 갔을까? 이상하네. 거기 이야기 줬는데야. 그래, 어디 갔네야.
약에 쓸 풀을 베는 모양인데
문디 푸르고, 안진베이 푸르고, 미나리하고 그래 했는데,
풀 이름이, 풀 이름이 진짜 문둥이 풀이에요?
예. 어, 이름이 그거 한 가지 베끼라. 문디 풀 그거 한, 이름이 문디 그거 한 개 베끼라. 예. 풀 이름이 그랬는데, 또, 담배 이파리 같이 빠끔빠끔하게 그런데, 거기, 예예.
아파도 병원에 잘 갈 수 없던 시절, 몸이 약했던 영감님 덕에 약풀에 대해 훤히 꿰고 있는 동생 할머니.
망치고 생긴 정말 자빠져요. 이래가지고, 저, 저 폴로. 아, 우리, 올케 언니가 팔로 다치갖고, 그 붙여주려고, 붙여주려고 뽑는데, 그 풀이 많이 없네, 예. 기한기 대놓은 게. 부러진데 붙이면은, 뭐 단방 이 빼도 붙고 하는데. 아이, 없네, 예, 그 풀이. 요 있었는데.
잘 넘어지는 올케 언니 할머니가 일하다가 또 넘어져 팔을 다쳤습니다. 밀가루와 달걀을 넣어 만드는 전통 조약, 찢는 도구는 볕에 잘 마른 조약돌. 올케 언니가 빨리 낫길 바라는 마음, 다시는 넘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잘 버무러집니다.
병원에, 병원도 없고, 병, 돈이 없어서 안 가도 안 오고, 돈이 없다고 안 가고, 그만 집에서 여는 거 해갖고, 그래 잘라서요. 또 하늘 수박 있지? 하늘 수박.
네.
그런 것도, 그런 거 해갖고 허리 아프면 먹고, 허리 아프면은 하늘 수박 그 씌워서 술에 담가갖고 허리 아픈데. 돈 들러 가갈까 싶어. <laughs> 시집 와서 정말 자빠져요.
특별 처방전 조약을 들고 올케 언니네 집으로 향합니다.
언니 있어? 어이? 풀로 끓여놨네.
이게 내려갖고.
응.
방에서 꼼짝을 안 하고 있는 언니 할머니.
이장 먼저 다친 팔이네.
팔이 많이 부었는데 통 병원에 갈 생각을
이네. 이 아이나 고생.
언제 이것도 또 그래 생겼는데.
안 하고 있어서 걱정입니다.
아이고.
엄청 많이 부었네. 아유, 그, 그런 게 자꾸 전업다, 사태. 응.
언니 할머니의 주치의, 동생 할머니만
그래, 걔나가 되게
이야.
기다렸던 걸까요?
매일이네. 그막 여러 가지 문디풀이 있던가.
없어요. 이래가 싫어지.
아쉬운 대로 앉은뱅이 풀과 미나리로 만든 조약.
이게 뜯어가 안 내우지. 그런데 이거 하니라 고생했다. 아, 저 일 안 갔던가.
갔다 왔어.
갔다 와갖고 또 그래 했는가.
예, 예. 갔다 와갖고, 이제,
조약을 바르고 비닐과 붕대를 감아줍니다.
예. 매 해놓은 게 영파이더라.
어, 좋아.
이거 동생께 이래 주지 누가 이래 죽었네. 누가 넘이 이리 죽었네. 이게 의사로 공연이 든다고 참. 어, 억수로 고맙지.
응, 고맙단 말 안 들으킨게.
음.
제발 너무 치지 말고. <laughs> 너무 치지 말고 좀. 아, 안경을 맞춰야 되겠다. 눈을 네 개를 하고로. 두 개가 되놓은 게 괜찮지. <laughs> 이, 이래도 아프다.
두 살 차이지만 건강한 시누이에 비해 몸이 약한 언니 할머니.
이 다리가 아픈 다리거든. 그, 그, 쬐까.
그래도 사람들은 뭐 팔팔팔팔 하는데.
그래, 내가
친구 같고 자매 같은 주치의, 시누이 앞에서는 마음껏 약한 티를 내도 됩니다.
이게 다리가 다리가 돈 많이 까먹은 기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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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하, 언니한테 대놓으면 잘 안 자빠지지.
어, 그럼.
다른 애 지르도 잘 안 자빠져. <laughs> 이십 대.
그런데 석볼놈에 놓으면,
이십 대예요?
그래, 그러니까 지가 내가 나이 많아서 이리 생각하지 말고 내가 내가 씩씩한 사람이다.
어.
지금도 안주 멀었다 생각하고 살겠다 해, 살겠다 해. 내, 내는 죽겠다 그 말 안, 안 써요.
아이고, 나 이건 소용없어.
소용없어요.
음, 석볼놈 차봐라. 나가 소용이 없고. 나, 나 이건 소용없어.
아, 그런 게. 음, 항상 웃음에 보고.
어. 쌍을 찡그려가 있었는데 나 맨날 찡그릴 일만 생기네.
참 힘든다. 조금 사람을 미워해.
동생 할머니의 또 다른 처방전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.